가자. 엄마 빠방이 타러 가자. 빠방이 타러 가자.
어메, 이게 웬일이야? 빠방이 타고 어디 가는 건데? 오늘 날도 좋은데 읍내나 한 바퀴 돌고 올까? 빠방이 빠방이. 올려줘. 얼른. 도와주세요. 저는 혼자 하면 못 올라가는 병에
내려와.
깨끗해요. 엄마 출발해.
출발해.
나는 준비가 다 됐어.
엄마 손 줘. 출발하려면.
아니, 무슨 택시는 타지도 않았는데 돈부터 내놓으래.
엄마 손.
사기꾼 아니야 진짜. 기사님 출발해주세요. 양쪽 창문도 활짝 열어주시고 후진할 땐 얘기해주세요. 멀미하거든요. 오늘은 미세먼지가 좀 있네. 창문 닫으면 멀미하는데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엄마 빠방이. 흔들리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